안녕하세요. 태국세평입니다. 오늘은 한국과 태국의 로마자 표기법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모든 나라가 자신들만의 고유한 로마자 표기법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과 태국 또한 마찬가지고요. 이 두 나라의 로마자 표기법은 많은 부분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태국에 간 한국 사람들이 로마자로 표기된 태국어 지명이나 태국인의 이름을 읽을 때 한국의 로마자 표기법을 생각하고 발음을 하게 되죠. 결국에는 실제 태국어와는 다른 발음을 하게 되고 의사소통에 혼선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나라의 표기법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한 나라의 로마자 표기법 체계가 한 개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보통 여러 개의 체계를 가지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이천 년 문화관광부에서 고시한 로마자 표기법을, 그리고 태국에서는 천구백구십구 년 태국 왕립학술원에서 고시한 로마자 표기법을 공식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두 나라의 로마자 표기법 체계가 어떻게 다른가? 예를 하나 들어보자면 가장 많이 접하는 예라고 생각이 되는데 로마자 알파벳 O에 관련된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영상을 통해서 그 온룻, 온룻이 태국어로는 사실 어눌이라고 발음이 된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이 태국식 로마자 표기법에 따르면 알파벳 O는 어앙, 사라, 어를 표기하는 데 사용됩니다. 그러므로 온룻은 어눌이 되고 통로는 텅러가 되는 거고 모칫은 머칫이 되는 겁니다. 짧은 어 발음인 사라 어에 쓰이는 알파벳 O의 경우 보통 태국어로 섬, 꺼라고 하죠. 이 섬을 표기할 때 많이 보입니다. 이처럼 꺼를 케이오로 씁니다. 풀문 파티하러 자주 가는 섬, 꺼팡안. 이 섬을 영미권 서양인들이 어떻게 발음하는지 들어보셨나요? 코파냥이라고 합니다. 코파냥. 이 표기법으로 인해 원래의 태국어 발음과 거리가 멀어지게 되는 거죠. 한국의 여행 가이드북에서도 이 표기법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이 표기법대로 그대로 읽어서 코팡안, 코창 아니면은 꼬팡안, 꼬창 이런 식으로 적곤 하던데, 사실 이 표기법을 통해서 태국인들이 의도한 발음은 그게 아니고 꺼창, 꺼팡안, 꺼사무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태국식 로마자 표기법으로 인해서 태국에서는 알파벳 O를 전부 다 어로 발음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가령 백화점을 가려고 자주 방문하시는 비티에스 프롬퐁역을 보시면 이렇게 둘 다 알파벳 O를 쓰는데 이 알파벳만 봐서는 차이점을 알 수가 없죠. 하지만 태국어 표기를 보면 이런 식으로 앞에 들어가는 알파벳 O는 어 발음이고 뒤에 들어가는 알파벳 O는 오 발음인데 둘 다 똑같이 알파벳 O를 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아쏙도 마찬가지죠. 아쏙은 영어로 이렇게 쓰지만 그것을 아썩이라고 읽지 않고 아쏙으로 그대로 읽는 거죠. 왜냐하면 태국식 로마자 표기법으로 알파벳 O는 어앙, 사라 어 뿐만 아니라 사라 오처럼 오 발음이 나는 모음을 표기할 때에도 적용이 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태국에서 알파벳 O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음가인 오 발음뿐만 아니라 어 발음까지 같이 적용을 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떤 글자가 어 발음인지 오 발음인지는 영어 알파벳만 봐서는 알 수가 없고 결국에는 태국어 표기를 봐야 알 수 있다는 거죠. 이것 외에도 우리에게 혼란을 가져다주는 양국 표기법의 차이가 더 있습니다. 바로 된소리, 거센소리 표기입니다. 한국의 로마자 표기법으로 된소리 표기를 한다고 하면 보통은 자음을 쌍자음으로 넣어서 하죠. 가령 쌍기역은 케이케이, 쌍디귿은 티티, 쌍비읍은 피피, 쌍시옷은 에스에스, 쌍지읒은 제이제이. 우리는 보통 이런 식으로 하는데, 하지만 태국의 표기법 기준으로는 그렇게 표기하지 않습니다. 태국식 표기법으로는 K 하나만 있으면 쌍기역 발음이고, 마찬가지로 T 한 개로 쌍디귿, P 한 개로 쌍비읍, S 하나로 쌍시옷, 그리고 쌍지읒은 J 혹은 씨에이치가 됩니다. 태국 표기법으로 씨에이치는 쌍지읒뿐만 아니라 치읒 발음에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태국어를 알지 못할 경우 로마자 알파벳만으로 구별해서 정확하게 발음하기는 어렵습니다. J는 쌍지읒을 표기할 때 사용하긴 하지만 태국 표기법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한 알파벳은 아닙니다. 짜뚜짝 시장을 이야기할 때 제이제이 마켓이라고도 하지만 공식적인 표현은 이렇게 쓰는 것이 맞습니다. 이처럼 태국 표기법은 한국 표기법과는 달리 쌍자음 알파벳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태국 표기법으로 자음의 된소리가 아닌 다른 소리를 표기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우선 태국어 자음에는 기역, 시옷, 지읒에 해당하는 소리가 없습니다. 태국어에서 기역, 시옷, 지읒의 음가를 가진 외래어는 전부 쌍기역, 쌍시옷, 쌍지읒으로 발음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국어를 배운 지 얼마 안 된 어떤 태국인이 남자, 여자를 남자, 여자 이렇게 발음하는 것을 본 적이 있는데, 한번 주변에 한국어 배운 지 얼마 안 된 태국인이 있다면 가다, 자다, 사다 이거 발음해보라고 한번 시켜보세요. 까다, 짜다, 싸다 이런 식으로 발음할 겁니다. 아무튼 잠깐 이야기가 다른 곳으로 샜는데, 그렇게 태국어에 예사소리가 없는 대신에 거센 소리인 키읔, 티읕, 피읍, 치읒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된소리인 자음 K, T, P 뒤에 H를 붙이면 거센 소리가 됩니다. 그래서 태국어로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을 태국식 로마자 표기법대로 표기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케이에이치를 써서 키읔 발음을 표기하는데 뒤에 부분, 저 ครับ에 해당하는 부분에는 케이에이치를 써야 되는데 이상하게 그냥 K만 쓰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고 텅러는 티에이치를 써서 이렇게 쓰게 되고요. 아까 나왔던 예시 프롬퐁도 피에이치를 써서 피읍 발음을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게 되고, 프라카농도 피에이치랑 케이에이치를 써서 피읍 발음과 키읔 발음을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한국어와 태국어 양자 모두 가지고 있는 으 발음에 대한 표기법도 차이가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으 발음을 이유로 표기하지만 태국에서는 유이로 표기합니다. 엠알티역 중에 방스역이라는 곳이 있죠. 태국어를 전혀 모르시고 영어에 대한 지식만 있으시다면 이 역을 방수 아니면 맹수 이런 식으로 읽으시겠지만 태국식 표기법으로는 방스라고 읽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태국어의 로마자 표기법과는 상관이 없는 알파벳도 보입니다. 아까 J가 쌍지읒을 표기하는데 사용이 되지만 실제 공식적인 표기법과는 관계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아까 잠깐 나왔는데 남성이 쓰는 존대 표현인 ครับ을 알파벳으로 표기할 때 원래는 케이알에이비, 그러니까 케이에이치에서 H를 빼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케이알에이비가 돼야 되는데 케이알유비로 표기하는 태국 사람이 꽤 많이 있습니다. 태국어에서 U가 아 발음이 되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이것은 태국어의 로마자 표기법과는 상관이 없는 그런 용례입니다. 그리고 수완나품 공항, 수완나품 공항의 경우 알파벳 표기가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뭐 그대로 읽는다면 뭐 수바, 수바나부미 뭐 이런 식으로 읽게 되는데 이것도 로마자 표기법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명이나 인명 같은 경우에 이 산스크리트어가 어원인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에는 로마자 표기법과는 다르게 예외적인 표기가 적용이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예, 아무튼 오늘 이런 식으로 한국과 태국의 로마자 표기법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고요. 저는 그 어느 쪽이 옳다 그르다 이런 판단을 내리고자 이 영상을 만든 것은 아닙니다. 각 나라마다 각자의 방식대로 모국의 지명이나 인명을 로마자로 표기하고 있으니까요. 다만 양국의 로마자 표기법 체계는 분명히 다르지만 태국의 로마자 표기법이 한국과 어떻게 다른지 충분히 이해한다면 표기법의 발음을 그대로 기록하기보다는 가급적이면 원어 발음에 가까운 지명을 기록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태국식 표기법을 그대로 따라서 기록을 하면 코페냥의 예에서 봐도 알 수 있듯이 원어 발음과 더 멀어지게 되기 때문이죠. 어느 정도 한계는 있지만 한국어의 자음과 모음으로 발음을 할 수 있는 태국어 단어의 범위는 넓은 편입니다. 가령 일본어는 어 발음이 없고 받침도 거의 없기 때문에 텅러도 그냥 톤로로 발음하고 언룻의 경우 온누또라고 발음을 하죠. 한국어는 그에 비해서 어 발음도 있고 받침도 매우 많고 여러모로 태국어의 어려운 발음을 그럭저럭 잘 따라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 여건을 충분히 활용해서 여행 가이드북 등에 나온 태국의 인명이나 지명을 최대한 태국 현지 발음과 비슷한 한국어로 바꿔서 표현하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 태국세평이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